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십이월 이 주차가 네, 시작이 됐습니다. 십이월 육일에 공모주 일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약 일정으로는 케이티비 네트워크의 청약이 네, 일 일차 시작이 되겠고요. 총 여섯 개 증권사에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툴젠에 네, 청약하셨던 분들은 환불금 오늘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대신밸런스 제십일 호 스팩이 네, 상장일날 매도, 매도하신 분들께서는 네, 매도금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케이비미니에서 진행을 한 네, 소수점 이벤트 신청 네, 하는 방법까지 오늘 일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청약 일정으로 케이티비 네트워크입니다. 네, 총 여섯 개 증권사 한투, 엔에이치, 케이비, 삼성, 그리고 유진과 하이투자증권까지 여섯 개 증권사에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공모가액은 오천팔백 원으로 이제 결정이 되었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이천만 주가 되겠는데요. 이천만 주 중에서 한국투자가 삼백만 주, 그 다음에 삼성과 엔에이치가 네, 어, 십오만 주, 십사만 주, 그 다음에 나머지 케이비, 유진, 그 다음에 하이투자까지 모두 다 십오만 주씩 네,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일단 한국투자 같은 경우에가 삼백만 주까지 이제 좀 비중이 가장 크기 때문에 예상 계좌 수를 제가 한 육만 주, 육만 계좌 정도를 예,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스물다섯 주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증권사별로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작게는, 어, 두 주에서 많게는 이제 한 열다섯 주 정도까지 네, 균등 배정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수요예측 결과가 조금 좋지는 않았었습니다. 네, 중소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투자금융, 네, 벤처캐피탈, 네, 기업이죠. 네, 때문에, 어, 수요예측 결과는 오십 점 일구로 이제 나왔었고요. 네, 의무보유 확약 같은 경우에는 육 점 구사로 조금 낮게 나왔습니다. 다만, 어, 유통가능 주식수가 네, 이천만 주 중에서 네, 물량 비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네, 그나마 좀 자, 좋게 보이는 부분이 있었었고요. 주당 가격이 낮고 유통 비율은 네, 좋은 상태입니다. 일단은 청약 결정한 청약자분들에게는 눈치, 이 차까지 눈치 싸움이 좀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요 예측 결과만 보시고 청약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시긴 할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청약을 할 예정이고요. 어, 케이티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이제 만 원 이하의, 어, 공모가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 만 원 이하 종목들과 조금 또 이렇게 네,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올해 상장을 했던 네, 만원 이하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네, 바이옵트론까지 어, 이렇게 종목이 있었었고요. 기관 경쟁으로 보시면은 케이티비 같은 경우에서는 오십 점 이로 낮은 부분이고, 어, 위에 있던 네, 이렇게 나머지, 어, 아홉 종목들은 기관 경쟁률 총 천삼백이십구 대 일이었었습니다. 유통금액 또한 네, 이 아홉 개 기업의 평균은 사백오십일억으로 낮은 수준이었었지만, 어, 케이티비 같은 경우에서는 네, 천백육십억까지 높은 수준으로 조금 비교하기에는, 어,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합니다. 네, 다만 공모가가 낮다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어, 상장일날 매수 세력이 붙는데, 어, 이런 네, 변수가 좀 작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비교를 해봤었고요.
어, 만원 이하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총 백칠십 점 오 퍼센트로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아홉 종목 중에서 시초가 기준으로 해서는 네, 일곱 종목이 정도가 이제 수익 구간에 나왔었기 때문에 일단 저 같은 경우에서는 네, 어느 정도의 상장일날 네, 변수로서 이 부분이 또 작용할 수 있지 않나 네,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청약을 일단은 해볼 예정으로 네, 일정을 잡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네, 툴젠의 환불금 일정입니다. 네, 균등으로는 총 한 주에서 두 주 네, 배정이 되었었고요. 어, 균등 배정으로 한 주, 그 다음에 팔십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네, 두 주 배정을 네, 받을 수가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증거금 일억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천 주 청약을 했을 경우에 비례 물량으로 총 아홉 주 가량을 받을 수가 있었, 있었었고요. 네, 어, 일반 청약 네, 최고 등급으로는 네, 열두 주까지, 그리고 최고 풀 청약을 했을 경우에는 칠십삼 주까지 네, 받을 수 있는 네, 경쟁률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오늘 한투에서 환불금이 들어오시니까 네, 환불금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신밸런스 제십일 호 스팩에 상장일날 매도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오늘 매도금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스팩은 일단은 확실히 열기가 죽은 모습이고요. 상장일의 시초가는 이천육십 원이었었고 고가는 이천팔십오 원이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일단 스팩은 이천오십 원 정도를 목표가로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다만 증권사에 따라서 청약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본인들 수익 구간에 꼭 체, 어, 체크를 하셔가지고 생-, 청약을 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장일날 매도하셨던 분들은 꼭 매도금 네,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이틀간에 네, 기관과 외국인은 이제 현재 매도세로 네, 나와지는 모습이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벤트 일정입니다. 일단 증권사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는 대부분 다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어, 공모주 투자자분들은 대부분의 증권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만 챙기셔도 네, 좋은 네, 수익 구간이 또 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오일까지 진행을 한 네, 어, 엠에이지에이티 주식 네, 받아갈 수 있도록 미니에서 진행을 했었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부터 애플, 구글, 그 다음에 아마존, 테슬라 네, 이 주식들이거든요. 최고 오십만 원 상당의 주식들을 받을 수가 있는 네, 이벤트였었습니다. 일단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선 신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제 소수점 거래를 신청하셔야지 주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먼저 미니 어플에 들어가시면 우측 하단에 네, 메뉴 버튼 들어가시고요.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이쪽에 있는 소수점 거래를 네, 신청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현재 제가, 어, 처음에는 이제 미신청 네, 체크가 되어 있으시겠죠. 네, 다음으로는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은 바로 적용이 가능하시고요. 어, 현재 이 이벤트는 네, 소수점 거래는, 어, 십육일, 어, 아, 십이월 육일, 네, 오후 십오 시부터, 네, 오후 세 시죠. 부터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전에 오일까지 신청하셨던 분들은 꼭 마지막까지 소수점 거래까지 신청하셔가지고, 네, 해외 주식까지 받으실 수 있는, 네, 행운을 받을, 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여기까지 일정 안내를 드렸고요. 네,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네, 저에게 또 큰 힘이 됩니다. 어, 일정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네, 월요일 시작하시는데 무리 없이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